개그맨 김재우가 홈쇼핑 업계에 진출한 이유를 밝혔다. 지난 십 일 방송된 에스비에스 동상이몽 이 너는 내 운명에서 김재우, 조유리 부부는 김재우가 출연했던 홈쇼핑 방송을 모니터링했다. 홈쇼핑 방송에 출연한 김재우는 능청스러운 연기를 선보이며 보는 이를 폭소케 했다. 스튜디오에서 이 모습을 지켜보던 김재우는 홈쇼핑 출연을 결정했을 때 아내가 걱정을 많이 했다라고. 근데 근황을 말하기 시작하면 아내한테 상처가 될 것 같았다라고 고백했다. 그는 다른 방송에 나가면 근황을 묻지 않냐. 자신의 재능을 뽐낼 수 있는 예능 출연도 고사하며 홈쇼핑에만 천착했던 이유는 모두 아내를 위한 선택이었던 것이다. 오로지 아내만 생각했던 김재우는 홈쇼핑이 저한테 되게 새로운 시도였다라며 긍정적으로 생각했다. 한편 지난 삼 일 방송에서 김재우, 조유리 부부는 태어난 지 십사 일 만에 세상을 떠난 아들 유리를 언급한 바 있다. 영상은 삼십 초부터 확인할 수 있습니다.